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쓰러뜨려봐라. 몇 번이고 일어나 줄 테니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어디 보자.
난 투혼으로 싸운다.
트린인가?
영웅은 죽지 않아. 전설로 다시 태어날 뿐.
럼블은 근데 무상성이어서 할만해요.
퍼스트 블러드.
처음에 따이고 시작하네요. 대신 부르조가 좀 위험하지. 부르조 빼고는 뭐 별로 상관이 없어. 아, 이즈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쳐버리건가? 이즈가? Bottom 왜 그래? Bottom 벌써 두 번 죽었는데? 할만해요. 근데 레넥은 다이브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상대방 정글이 다이브 할까봐.
아휴, 진짜 이 새끼는 가까이서 Q도 못 맞추네, 씨. 그래도 그냥 이길 건데, 아휴. 부럽고. 다행이다. top 개이득이고. 망했던 거 좀 풀렸네, 다시. 아, 근데 문제가 bottom인데. 아, bottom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. 별로 top은 뭐 개만이 안 따이면 이럴 때만 뭐 사리면 되지.
적이 학살
아, bottom 진짜 개망하고 있어요.
제압
아, 이러면 힘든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top 한번 밀고 올 걸 그랬나? 밀릴 것 같아서 냅뒀는데. 그냥 오 대 오로 당길 수도 있고 밀 수도 있겠네. 음, 많이 안 죽었어. 아, 대포.
<clears throat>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. <clears throat> 트페가 안 보여가지고 좀 뺐어요. 타, 타나? 이거는. 안 돼! 오! 대박! 나이스. 좋아. top에서 잘 버텨주니까 알아서 아래선 알아서 되죠. 트린 상대는 쉬워. 그냥 신발 먼저 가면 안 죽어. <clears throat> bottom에서 싸우네.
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
좀 당기려고. 이렇게 하면 당겨집니다. 파이크 온다.
전장의 화신.
<laughs> 어? 아! 아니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트린 어디 갔어? 도망갔어? 오픈이야? 아휴, 오픈할만해. 아, 설마 이거 다이브 아니지? 아니, 트린 상대로 다이, 어? <laughs> 트린 뭐야? <laughs> 아니, 뭐야. 그럼 내가 무한해지잖아.
전장의
아니, 뭐야, 이거.
전설의
그냥, 그냥 게임 터져가지고 끝났네. 유튜브로도 못 가겠는데. 그냥 갱 막은 거 그걸로, 그것만 보고 끝나겠다. 트린 상대로는 질 수가 없으니까. 다이브 많이 하는 트린이면 질 수도 있겠다. 상대방이 그 앨리스가 있으면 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지. 내가 일부러 맞아주는 거야.
흔들리지 마라.
일부러 맞아주는 거야, 일부러. 플래시를 먼저 써서 음파 살 수 있게. 그냥 뭐 다른 건 없고 그냥 일부러 플 써가지고 음파, 선음타, 음파 맞으면 쟤는 그래도 마음껏 노릴 수 있으니까 약간 이거는 뭐 마음이 맞는 상대로 가능하다고 해야 되나?
포탑을
내가 근데 플래시를 썼는데 <laughs> 안 들어가면 그것도 웃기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빠른 판단이 중요한 건데 잘했네. 잘 생각했어. 핑도 안 찍었는데 판단이 엄청 빠르네.
전설의 출현.
트린 뭐야? 일로와 이 새끼야.
좋은 판단이었다. 근데 그 미니언을 때릴 때 나를 때렸으면 좀 괜찮지 않았을까? 근데 트린으로 여기까지 올라온 것도 신기하다. 도대체 어떻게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트린으로 여기까지 올라온 거지?
내 트린은 하늘도 뚫어버릴 트린이다. 슈퍼 울트라 메가 텔레포.
아, 같이 미드 밀고 빨리 끝냅시다. 시간 너무 많이 걸리네.
포탑을 파괴.
노 큐가 걸려가지고 계속 챌린저 만나다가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한 그만 하이 티어 쪽으로 오니까 그래도 좀 숨, 숨이 풀린다 좀. 아, 하나 묶으면 바로 그냥 궁 쓰는. 천상계 원챔 많이 있어요 가끔. 천상계 원챔. 하하, 너무 느렸다. 천상계 원챔 중에 뭐 유명한 애가 그냥? 뭐야? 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럼 끝내자.
게임 중.
천상계 원챔 근데 거의 없지. 아, 또 누가 있을까? 천상계 원챔, 원챔. 아니, 드레이븐 장인도 낮고 천상계 원챔? 기억이 안 나네. 일단 나는 맞아. <laughs> 나 있네, 나. 천상계 원챔.